요즘 월가에서는 약간의 웃음소리가 섞인 긴장감이 흘러나오고 있어. 누군가는 여전히 주식시장이 오를 거라고 낙관하고 있지만 다수는 고개를 젓고 있어. 지금 이 상황이 마치 열기구처럼 보이거든. 너무 높이 떠오르고 있는데 언제 바람이 빠질지 모르는 상태지. 일부 트레이더들은 우린 한껏 올라왔으니 조정은 필연적이지 않겠어? 라고 말하고 있어. 월가의 전설적인 투자자들도 이 시점에서 잠시 의자 뒷자리에 기대며 한숨을 내쉬는 중이지. 주식시장이 과열되었다는 경고는 점점 더 커지고 있어. 오늘 너희들에게 다섯 가지 주제를 통해서 미국 시장의 리스크에 대해서 분석해줄게. 첫 번째, 금리 인하 기대. 정말 희망인가 아니면 덫인가? 요즘 시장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는 금리 인하야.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거라는 기대가 주식시장을 부추기고 있는 상황이지. 하지만 너무 과도한 기대는 늘 문제를 일으키지. 시장은 금리 인하가 이미 충분히 반영되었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야. 더군다나 연준이 금리를 빠르게 내릴 수 있을 만큼 경제가 안정적인 것도 아니야. 금리 인하가 단순히 주식시장을 더 끌어올리기 위한 열쇠라고 믿고 있지만 진짜 문제는 인플레이션이야. 만약 인플레이션이 다시 상승한다면 연준은 금리 인하를 멈추고 다시 인상을 고려할 수도 있어. 이미 여러 지표들이 인플레이션이 완전히 통제되지 않았다는 신호를 주고 있거든. 우크라이나 전쟁이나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에너지 가격을 자극한다면 물가 상승이 다시 일어나면서 금리 인하는 먼 얘기가 될 거야. 결국 우리가 현재 기대하고 있는 금리 인하라는 희망이 오히려 시장을 덫에 빠뜨릴 수 있어. 두 번째, 기술주의 몰락 나스닥의 운명을 바꿀까? 우리 모두 알다시피 최근 몇 년간 주식시장을 주도한 것은 기술주들이었어. 특히 나스닥은 엠 세븐 대형 기술주가 이끌며 엄청난 상승을 기록했지. 마치 나스닥은 기술주들 덕분에 무적처럼 보였어. 그런데 문제는 이 상승이 너무 빨리 그리고 너무 과도하게 이루어졌다는 거야. 엔비디아 같은 주식은 그야말로 급등을 경험했지만 이제는 지쳐 보이기 시작했어. 엔비디아는 사백육 달러 지지선에서 겨우 버티고 있지만 만약 이 선을 뚫고 하락하면 삼백칠십삼 달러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커. 나스닥은 단순히 기술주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그 대형 기술주들에 심하게 기대고 있는 구조라서 이들 중 하나가 무너지면 나스닥 전체가 흔들릴 수밖에 없어. 애플도 상황이 비슷해. 최근 기술적 지표들은 애플이 백칠십육 달러 근처의 지지선을 유지하고 있지만 한 발만 잘못 디디면 큰 하락을 맞을 가능성이 커. 테슬라는 이미 하락 국면에 들어왔고 급락세가 이어지고 있어. 지금의 시장 상황은 마치 거대한 돔에서 균형을 잃은 공처럼 언제 굴러떨어질지 알 수 없는 상황이야. 이 공이 어디로 굴러가느냐에 따라 우리는 시장 전체가 큰 하락을 맞을지 결정하게 될 거야. 세 번째, 대선. 바람이 불 때를 대비하라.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미국 대선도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거야. 대선 시즌은 언제나 시장의 불확실성을 더하는 요소인데 이번엔 그 불확실성이 더 심각할 수 있어. 특히 트럼프가 재선될 경우 그의 강경한 정책들이 다시 등장할 가능성이 커. 무역전쟁, 규제 완화, 세금 정책 변경 같은 것들이 다시 화두가 될 테니 말이야. 이러한 정책들은 기업들에게 긍정적일 수 있지만 시장에는 불안정성을 가져올 수 있어. 대선 후 시장이 일시적으로 반등할 가능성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정책 변화와 대외 불확실성이 맞물려 시장에 하락 압력을 가할 가능성이 커. 특히 트럼프가 재선될 경우 미중 무역 전쟁이 다시 격화될 가능성이 있고 이는 글로벌 시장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수 있어. 트럼프가 대선에서 이기든 해리스가 승리하든 정권 교체의 불확실성은 시장을 위축시키고 투자자들을 신중하게 만들 거야. 네 번째, 인플레이션의 망령. 금리 인하를 멀어지게 하다. 인플레이션이 다시 고개를 들면 연준의 금리 인하 계획은 물 건너갈 가능성이 커. 연준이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이라는 기대가 컸지만 그 조건은 인플레이션 억제야. 만약 인플레이션이 다시 상승세를 보인다면 연준은 금리 인하를 지연하거나 아예 멈출 수밖에 없어. 원자재 가격 상승과 에너지 시장의 불안정성은 인플레이션을 자극하는 주요 요인이지. 특히 중동에서 발생하는 불안정성이나 우크라이나 전쟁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가 에너지 가격을 급등시킬 수 있어. 그럴 경우 우리는 더 높은 물가 상승을 맞이하게 될 것이고 이는 금리 인하를 기대하던 시장을 크게 흔들 수 있어. 마지막, 한국 시장은 탄광 속의 카나리아인가? 미국 시장이 이런 불확실성과 위기에 직면했을 때 우리는 한국 주식시장을 주목해야 해. 탄광 속의 카나리아처럼 한국 시장은 전 세계 시장이 위험에 처했을 때 그 신호를 먼저 보내는 경향이 있어. 한국은 특히 반도체 산업에 크게 의존하고 있어. 글로벌 경제가 둔화되거나 자금이 빠져나가는 신호를 가장 먼저 반영할 수 있어. 한국 시장이 먼저 하락 신호를 보이면 이는 글로벌 자본이 위험을 감지하고 빠져나가고 있음을 시사할 수 있어. 카나리아가 노래를 멈출 때 우리는 그 신호를 경고로 받아들여야 해. 한국 시장이 하락하기 시작하면 미국 시장도 곧 그 뒤를 따를 가능성이 크거든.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해보자. 이제 큰 파도를 대비할 때가 왔다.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는 리스크 관리와 시장의 경고 신호를 무시하면 안 돼. 금리 인하 기대는 이미 충분히 반영되었고 새로운 호재가 없는 상태에서 우리는 기술주의 하락, 대선 불확실성, 그리고 인플레이션 재부상 같은 변수들에 대비해야 해. 대형 기술주들이 하락하기 시작하면 그 여파는 나스닥 전체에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어. 우리는 한국 시장을 하나의 경고로 보고 그 움직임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해. 탄광 속의 카나리아가 경고의 노래를 멈추면 우리는 더 큰 위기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 해. 이 경고를 무시한다면 곧 다가올 시장 하락에 대비하지 못할 거야. 그러니 지금은 분산 투자와 리스크 헤지를 통해 다가올 파도에 맞설 준비를 할 때야. 오늘 영상 도움 당연히 많이 됐지. 한 달 뒤에 후회하지 말고 지금부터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하도록 해라. 그럼 한 달 뒤에 남들이 울 때 넌 웃고 있을 거야. 그럼 다음에 또 만나자. 굿바이.